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가시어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날에 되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떼제성가 주 찬미하여라입니다.
사탄의 존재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나 소설을 통해서 그려지는 사탄의 모습을 보고 무섭다, 두렵다 하죠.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사탄은 어떤 존재입니까? 사탄은 성경에서도 등장을 하죠. 분명히 사탄은 존재합니다. 그런데 사탄의 목적은 아주 확실해요. 사탄의 전략과 전술이 있는데 예전에 중학생 때인가 고등학생 때 배웠죠? 전략과 전술 기억나십니까? 전략은 변하지 않는 거고 전술은 변하는 거라고 합니다. 사탄의 전략은 변하지 않아요. 그러나 사탄의 전술은 계속 변화가 됩니다. 사탄은 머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시대를 아주 잘 알고 있죠. 자신의 전략을 지키기 위해서, 달성하기 위해서 전술을 바꾸는데 심지어는 성당에 열심히 나가라고 합니다. 사탄이 성당에 열심히 나가라고? 말이 안 되죠. 말이 됩니다. 전략을 위해서는 전술을 숨겨두는 거죠. 정말 뛰어난 사기꾼은 99%의 사실과 1%의 거짓을 숨겨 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1%를 알아보지 못한 채 넘어가기도 한다는 거죠. 사탄의 전략을 알면 우리는 대처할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도 사탄의 유혹을 받으셨죠. 사탄은요, 예수님마저도 유혹합니다. 사탄의 전술을 세 가지로 나뉘어 볼 수 있는데 물론 구체적인 것은 매번 변하지만 방식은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사람 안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지배하는 겁니다. 마귀 들림이죠. 부마자라고 하죠. 마귀를 쫓아내는 사람은 구마자라고 부릅니다. 마귀 들린 사람은 부마자라고 불려요. 그래서 옛날에는 마귀 들린 부마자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몇십 년 전만 해도 성당 뒤편에 마귀 들린 사람이 앉아 있었죠. 꽁꽁 줄에 묶인 채로 장정들이 가서 움직이려고 해도 꼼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할머니 한 분이 오셔서 성수를 뿌리면 벌떡 일어나요. 그리고 말을 듣습니다. 즉 사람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것이 성수의 힘으로 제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수를 찍어서 성호를 그을 때마다 기도하죠. 마귀를 쫓아내 달라고. 그런데 시대가 변할수록 사탄은 이 전술을 잘 쓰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탄의 유희라고 하죠. 즐기기는 해요. 그러나 그것이 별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왜냐하면 마귀 들린 사람을 쫓아내고 나면 오히려 사탄의 전략이 달성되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사탄이 정교했다는 동네가 있지 않습니까? 요 가까이에도 있죠. 왕림이에요, 왕림. 왕림에 뭐가 있어요? 수원신학교가 있죠. 원래 거기가 마귀 환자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주교 신자들이, 특히 레지오 단원들이 마귀들을 많이 쫓아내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하느님을 믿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탄은 그 방식을 잘 쓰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방식은 뭐냐면 사람들 안에 들어가서 조종하는 겁니다. 이거는 첫 번째 방식인 지배하고는 조금 달라요. 어떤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없고 오히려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어둠 속으로 사탄은 스며듭니다. 누가 그랬죠? 유다가 그랬죠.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길 때 때는 밤이었습니다. 사탄이 그의 마음 안에 들어갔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어두운 마음이 있다면 사탄은 그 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식이 있는데 이것이 가장 잘 통하는 방식이에요. 아주 쉬우면서도 사람들이 쉽게 넘어집니다. 뭘까요? 유혹이죠. 유혹. 그 사람 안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자꾸만 유혹합니다. 근데 문제는 뭘 가지고 유혹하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사탄이 어떻게 유혹하죠? 예전에 어떤 드라마를 봤는데 지금 드라마는 아닙니다. 몇십 년 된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고 계시는데 외국 드라마인 것 같아요. 정확한 제목은 모르겠습니다. 사탄이 갑자기 되게 이쁜 여자로 나타납니다. 앞에서 막 유혹을 해요. 근데 이런 영화를 부처님 영화에서도 본 적이 있어요. 석가모니가 보리수 아래에서 돌을 닦고 있는데, 뭔가 불성을 닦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나타나요? 여인이 나타나. 뭐만 다르죠? 국적만 달라. <laughs> 그렇다면 이게 유혹입니까? 이쁜 여자의 모습을 유혹한다면, 그렇다면 남자만 유혹받나요? 아니잖아요. 즉 그 사람의 나약함을 뚫고 들어온다는 거죠. 사탄은 예수님을 몇 번에 걸쳐서 유혹을 했죠? 세 번에 걸쳐서 유혹을 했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다음 기회를 노리고 떠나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언제 나타났어요?
안 나타나요. 안 나타납니다. 아니에요. 나타났어요. 언제일까요? 아니 신부님, 성경에 그게 없는데 나타났다니요? 무슨 말씀이십니까? 오늘 우리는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아닙니다. 절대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베드로가 말하죠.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수난을 당하셨다가 죽으셨다가 부활한다는 사실을 밝힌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다른 거예요. 밝힌다는 건 뭐죠? 이미 결정된 일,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지 의견을 묻는 게 아닙니다. 근데 베드로는 수제자로서 어떻게 말하죠? 절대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본다면 너무나 당연한 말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그래, 너뿐이 없구나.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라고 하십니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난주에 묵상했죠? 베드로는 칭찬받았죠? 왜 칭찬받았어요? 기가 막힌 대답을 했기 때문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참으로 행복하다. 왜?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라고 하면서 칭찬받았죠. 그 다음에 이어진 거예요. 그 대답을 듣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라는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죽음의 힘도 어쩌지 못할 것이다 라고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는 때가 되어서 당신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거죠. 이때 베드로가 참았으면 좋은데 아까 칭찬받았으니까 또 말하죠. 근데 이거는 뭐였어요? 하느님께서 알려주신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이었다는 겁니다. 누가 봐도 당연하잖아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사탄이라고 하십니다. 즉 사탄의 유혹은 세 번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께 다시 시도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죠? 너는 누구에게? 나에게 걸림돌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건 뭐예요? 바로 베드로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는 거죠. 이 기술이 좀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사탄의 두 번째와 세 번째가 이게 합쳐진 거, 콤보. 게임을 잘 모르시니까 잘 모르시나 어쨌든 이 기술이 조금 어려운 기술이죠. 근데 예수님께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럴듯하죠. 그러나 누구의 뜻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알아야 돼요. 사탄은요, 무섭고 두려운 존재가 아닙니다. 사탄은 인간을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도록 그럴싸한 핑계를 대고 그럴싸한 이야기를 해서 사람으로 하여금 그렇게 넘어가게 만드는 거죠. 그렇다면 중요한 기준은 뭘까요? 사탄은 무엇을 가지고 유혹합니까?
괜찮아, 더 먹어? 이거요? 괜찮아, 공부하지 마. 괜찮아, 더 자. 괜찮아, 텔레비전 더 봐. 이게 유혹입니까? 유혹일 수 있는 거죠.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누구의 일? 하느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누구의 일? 사람의 일만 생각한다면 그것은 사탄의 유혹입니다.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야, 네가 엄청나게 상처받았잖아. 근데 어떻게 용서하냐? 용서가 돼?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용서하지 마. 괜찮아 라고 한다면 이건 유혹일까요? 아닐까요? 이건 유혹이죠. 왜? 인간적으로 본다면 용서할 수 없을 만큼 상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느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용서해라. 누구마저도? 원수마저도 용서해라. 이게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죠. 사탄은 뭐라고 그래요? 가능하지 않으니까 하지 마 그래요. 그렇다면 믿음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믿음이 있는 사람은 누굴 따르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라고 하세요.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만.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니 내 안에 머물러라. 무슨 말씀이십니까? 할 수 있는 만큼만 그분을 따르는 거죠. 두 번째 문제를 냅니다. 주님, 제가요 용서해야 되는 거 알아요. 사랑해야 된다는 거 알아요. 근데 안 됩니다. 머리로는 되는데 가슴으로 안 돼요. 그 사람 볼 때마다 가슴이 뛰어요. 좋아서가 아니라 싫어서. 마음속에서 치솟는 분노를 제가 견딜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당신 말씀이시니까 성호 한번 그을게요 한다면 이거는 신앙일까요? 아닐까요? 이게 신앙인 거예요. 차이를 아시겠죠? 똑똑하십니다. 바로 이거예요. 내가 할 수 없지만 의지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명심하십시오. 사탄은요, 그럴듯한 이유를 대지만, 너무 당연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한다면 어떻게 하면 돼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하는 만큼 하고 안 되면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차이가 있어요. 한두 번은 차이가 안 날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차이가 납니다. 그것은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인간은 성장하는 존재죠. 하느님과 함께 할 때 인간은 변하죠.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베드로는 그 다음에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당연히 변하죠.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한 다음에 베드로는 변합니다. 모든 제자들이 다 변했죠. 한 사람만 빼고 누구만? 유다만. 유다는 왜 그랬어요?
예수님을 팔아넘겼죠? 근데 베드로도 세 번이나 부인했잖아요. 누가 더 큰 죄를 졌죠? 우리가 볼 때는 유다가 더 큰 죄를 진 것 같지만 베드로가 그래, 나는 유다보단 낫잖아 라고 했을까요? 예수님이 눈앞에 계신데 나는 저분을 모르고 세 번 말합니다. 이거하고 예수님 팔아넘긴 거하고 베드로 입장에서는 어땠을까요? 아마 도끼니 객기니였을걸요. 그러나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판단하지 않았죠. 유다는 어떻게 했어요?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립니다. 이게 사탄의 목적입니다. 사람의 일만을 생각하다가 결국에는 어디로? 파멸로 이끌어가는 거죠. 그러나 하느님을 믿는 사람은요, 인간적으로 비전이 없다고 할지라도 하느님 믿고 언제만 살아갑니까? 지금을 살아가는 거예요. 설사 깊은 병에 들어서 내일 죽을지 몰라도요, 오늘 주님 생각하면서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이 볼 때는 억지예요. 그러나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하느님을 믿기 때문에 얼마만큼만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는 거죠. 이제는 삶 안에서 느껴질 때마다 멈추십시오. 성호를 그으시고 이것이 사람의 일인지 하느님의 일인지 묵상해 보세요. 그리고 하느님의 일이라면 최선을 다하십시오. 나머지는 맡기면서 뭐 하면 돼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한다? 기도한다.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한다? 기도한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사탄은 접근하지 못할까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접근하지 못하는 겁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기도하십시오. 최선을 다하십시오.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자유로울 겁니다. 평화로울 겁니다. 때로는 분노가, 때로는 우울이 내 안에서 치솟는다고 할지라도, 때로는 세상이 부정적으로 보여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저 지금만, 오늘만 살아가십시오. 듣는 마음으로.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